한번 보라고.
네, 안녕하세요. 뽑아주는 여자의 정미선입니다. 오늘 뽑아드릴 차량 바로 벤츠 차량 갖고 왔고요. 이공일오 벤츠 B클래스 비 이백 디 차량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관리하기 너무너무 쉬운 은색 차량에 완전 무사고 차량 갖고 왔습니다. 여러분, 벤츠는 자동차 역사에 있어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브랜드죠. 그래서인지 출시된 차량들이나 아니면 출시 계획이 있는 차량의 라인업들을 보면 굉장히 다양하다는 점 느끼실 수 있으실 텐데요. 오늘은 유럽 국가에서 많은 인기를 끌었었던 전륜 구동 해치백형 차량 갖고 왔고요. 바로 비 이백 디 차량 소개 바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비 이백 디 차량은요, 고출력 차량이 아니에요. 실용성에 초점을 맞춘 차량인데요. 그래서인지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디자인과 그리고 안에는 굉장히 활용도가 좋은 넓은 실내를 갖고 있는데요. 그리고 또한 트렁크가 엄청 엄청 넓어요. 그래서 정말 실용성에는 정말 최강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차량인데요. 네, 그래서인지 이 비 이백 디 차량은요, 좋은 평가와 좋은 판매량을 기록했었던 차량인데요. 너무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정말 패밀리카로 손색이 없을 정도로 너무너무 괜찮은 비 이백 디 차량, 저랑 지금 외관부터 바로 컨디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라고. 한번 보라고.
네, 앞쪽 프론트 먼저 한번 컨디션 볼 건데요. 이 삼각별 로고 잘 들어가 있고, 여기 앞쪽에 크롬으로 되어 있는 이 삼각별조차도 기스 없이 정말 괜찮게 좋은 상태로 지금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그릴 자체에도 여기 중간에 들어가 있는 크롬, 이 크롬 자체가 굉장히 반딱반딱하게 아주 이쁘게 컨디션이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운전석 쪽 타이어랑 휠 상태 한번 볼게요. 휠 상태는 지금 굉장히 기스가 하나도 없네요. 기스 하나 없고 이 로고 벤츠 삼각별 여기 포인트도 굉장히 상태 좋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자체도 마모도가 많지 않고요. 지금 트레이드 굉장히 넉넉하게 남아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측면 쪽 한번 쭉 살펴볼게요. 지금 햇빛에 반사되면서 이 은은한 광택감의 은색이 굉장히 멋스럽게 지금 보여지고 있을 텐데요. 이쪽에도 장기스나 문콕이 없는 상태로 컨디션 유지되어 있는 상태고요. 운전석 쪽 뒤쪽 한번 볼 건데요. 이쪽에도 지금 휠 자체에 뭐 기스가 하나도 없고요. 그리고 타이어 자체도 더 트레이드가 많이 남아있는 상태로 넉넉하게 아주 컨디션 매우 매우 좋게 자리 잡혀 있네요. 지금 후면 쪽으로 왔는데요. 후면에 왔으니 아주 비이백디의 자랑인 공간 활용도가 높은 트렁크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렇게 넓고 깔끔한 트렁크 상태 유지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뒷좌석이 폴딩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폴딩이 되기 때문에 제가 힘 없이 이렇게 부드럽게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굉장히 쉽게 폴딩이 가능하고요. 폴딩해서 뒤에 공간 짐 넣거나 할 때 더 많은 공간이나 수납 정도를 더 확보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그런 트렁크 한번 소개해드렸고요. 이번에는 조수석 쪽 뒤에 먼저 한번 볼 건데요. 자, 한번 볼게요. 이쪽도 휠 상태 굉장히 깔끔하게 유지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타이어 트레이드 자체도 넉넉하게 남아있는데 아무래도 전륜 구동형이기 때문에 뒤쪽 트레이드가 좀 더 넉넉히 남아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한 가지 팁을 <laughs> 드리자면 나중에 앞쪽 바퀴랑 뒤쪽 바퀴랑 좀 바꿔서 교환해서 다신다면 좀 더 오래 타이어를 쓰실 수 있다는 그런 장점도 하나 있겠네요. 네, 이제 조수석 쪽 옆면 측면 한번 볼게요. 측면 쪽도 빛 반사되면서 은은하게 광택감 도는 거 보이실 거고요. 이쪽에도 기스 하나, 문콕 하나 없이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는 상태예요. 이제 앞쪽 볼게요. 타이어 상태 여기도 트레이드 넉넉하게 남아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휠 기스 뭐 없는 것 같아요. 없습니다. 굉장히 깔끔한 상태로 이쪽도 유지되어 있는 상태고요. 전반적으로 앞뒤 모두 트레이드나 그리고 휠 상태 굉장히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상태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한번 보라고.
네, 지금 이렇게 차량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정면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음, 딱 앉았을 때 여기 운전석 쪽에는요, 이렇게 전동 시트가 이렇게 있어요. 전동 시트로 이렇게 조절해서 편안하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이제 정면으로 봐서 핸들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핸들 되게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느낌으로 매칭 잘 되어 있고요. 역시나 이 삼각별, 이 벤츠의 상징이 아닌가, 요 로고 굉장히 큼직하게 기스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크롬으로 잘 박혀 있는 상태고요. 계기판 한번 볼게요. 계기판은 음, 딱 아날로그식이랑 디지털식이랑 합쳐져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시인성 굉장히 좋고요. 그냥 되게 깔끔해요. 중앙 쪽이 아무래도 디지털로 좀 삽입이 되어 있다 보니까 좀 더 보기가 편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첫 번째로 들고요. 지금 키로수 한번 볼게요. 키로수는 사만 오천오백삼십팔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요. 이제 중앙 쪽으로 와서 센터 fascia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앙으로 와서 센터 fascia 쪽 볼 건데요. 센터 fascia는 굉장히 요거 디스플레이 자체가 굉장히 좀 깔끔하게 들어가 있어요. 벤츠 느낌 아시죠? 벤츠로 딱 이렇게 이쁘게 들어가 있는 디스플레이가 삽입이 되어 있어서 여기 제 오른쪽에 보시면 다이얼 방식이에요. 그래서 다이얼 돌리면서 뭐 차량 조명을 끄던지 뭐 차량 위치 조명, 뭐 ambient light 밝기 뭐 이런 거 조절하시면 되고요. 공조 시스템 볼게요. 공조 시스템 역시 벤츠 삼각별을 좀 생각이 나게 하는 그런 X자 모양의 그런 공조 시스템으로 굉장히 이쁘게 삽입이 잘 되어 있어서 굉장히 이쁘고 세련되고 그러고 또 젊은 느낌이 나는 그런 공조 시스템으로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시스템이기 때문에 넓은 뒷좌석까지 공기 정화와 그리고 온도 조절하는 게 굉장히 매력적으로 잘 되는 친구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친구인데요. 그리고 여기 센터 fascia 중앙 쪽에 보면 이제 다이얼 방식이 아닌 버튼식으로 되어 있어서 좀 더 자주 쓰는 옵션들 있죠? 자주 쓰는 편의사항들을 그냥 바로바로 요거 디스플레이 들어가지 않고도 손으로 바로바로 버튼식으로 누를 수 있어서 조작이 좀 더 쉬운 것 같아요. 굉장히 깔끔하고 세련되어 있다. 그런 디스플레이를 갖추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차량이고요. 곳곳에 수납함이 조금씩 있습니다. 요 수납함 닫아놓을 수 있는데 닫아놓으면 좀 깔끔하고요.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근데 이쪽에는 크게 막 넓지는 않은데 곳에 있어서 그렇게 막 불편하다라는 생각은 들지는 않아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딱 봤을 때 가죽 시트가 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애들을 보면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어서 굉장히 전반적으로 너무너무 깔끔한 상태 정말 잘 유지되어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 보면 패브릭이에요. 대부분 차량들이 패브릭이죠. 이 패브릭이 조금 오염도가 많이 커요. 그리고 패밀리카로 좀 쓰이는 차량인 만큼 이제 애기들 손때나 아니면 이제 여성분들 화장 급하게 고치느라 묻는 화장품 이런 것들, 이런 거울이나 이런 거에 다 묻을 수 있는데 오염된 거 그런 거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상태예요. 이제 천장 본 김에 요거 선루프 볼 거예요. 이 선루프 되게 기가 막혀요. 완전 넓어요. 파노라마 선루프 삽입되어 있고요. 뒤쪽도 글라스로 되어 있어서 되게 뒤에 앉았을 때 개방감이 너무너무 좋은 차량이더라고요. 이 선루프 자체가 굉장히 넓으니까 어, 개방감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차량 내부 자체도 그렇게 좁은 편이 아니었는데 굉장히 더 넓고 좀 더 개방감을 주는 되게 좀 편안한 느낌을 주는 그런 차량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한번 볼 건데요. 뒷좌석도 관리가 너무너무 잘 돼 있어서 깜짝 놀라실 거예요. 지금 바로 뒤에 가서 뒤쪽 컨디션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라고.
네, 지금 이렇게 뒷좌석에 왔는데요. 뒷좌석도 부분 부분 가죽으로 덧대어 있어서 굉장히 깔끔한 느낌이 드는 차량이고요. 뒤쪽 가죽도 굉장히 상태가 너무너무 좋아요. 그리고 여기 앞좌석은 제 몸에 맞게 지금 체형을 조절해놨는데 뒤에 앉았을 때 레그룸이 굉장히 넉넉한 편이에요. 그래서 불편함 하나 없고요. 그리고 여기에 보조 테이블이 있어서 굉장히 편안해요. 여기 애기들이 앉아서 뭐 먹거나 이동할 때 핸드폰 같은 거 볼 때 여기 테이블에 올려놔서 보면은 애들이 정말 재밌고 편안하게 다닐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괜히 패밀리카가 아니라는 생각이 드는 정도로 굉장히 실용성이 되게 많은 많은 차량이네요.
한번 보라고.
네, 지금 이렇게 패밀리카로 사랑 많이 받고 그리고 인기도 많은 비 이백 디 차량 지금 저랑 외부 내부 모두 살펴보았는데요. 외부 내부 모두 모두 상태 너무너무 좋은 거 확인하셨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는 그런 상태이고요. 지금 이 벤츠 감성, 이 벤츠 감성에 정말 운전하는 재미까지 돋보여지는 이 차량, 그리고 넓은 실내 공간과 활용도 높은 넓은 트렁크가 정말 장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가장 많이 드는 차량이에요. 지금 이 차량 보신 거 저랑 좀 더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전화 저한테 주시고요. 이 차량 말고도 더 궁금하신 차량이 있다 하시면 언제든지 문의 전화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뽑아주는 여자의 정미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I just wanna feel your love.